내가 이번에 디자인한 캐릭터 있죠? 엄청 귀엽게 나왔어. 진짜 내가 무조건 대박 난다. 소연씨 진짜 고생 오래 했잖아. 나 진짜 안타까워서 그랬지.
지금 그 말만 3년째예요, 3년째. 캐릭터로 그 유니콘 스타트업이 되겠다는 꿈에 도전한 지가 지금 3년째라고. 이제 엔젤 투자자도 못 만나고 지금 우리도 다음 주에 못 만나게 생겼어, 이런 식이면.
택배요.
드디어 완성. 진짜 저 상자 뜯고 싶어가지고 나 진짜 며칠 기다렸는지 몰라. 어떻게 이거 디자인 귀여운 거 봐봐. 내가 이번에 잘 뽑았다고 내가 자신 있다고 얘기.
잠깐만 줘봐요.
너무 귀엽지 않아요?
잠깐만 줘봐. 상협 씨 그 펭귄 실제로 본 적 없죠? 내일 남극을 가서 실제로 펭귄을 한번 보죠. 그 인터넷으로만 보고 이렇게 디자인하니까 펭귄이 어떻게 이렇게 동그래요? 이렇게 길지? 귀엽긴 하겠다 이거는. 자석 썼어요. 내가 자석 빼자고 했잖아요. 돈 많이 든다고.
얘네는 그 가족이라 그 한 몸처럼 붙어 있어야 돼가지고. 얘네 이름도 도레미다. 따라해봐. 도레미.
또라이 같아.
이 친구는 솔이에요, 솔. 이 모든 친구들의 리더야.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는 걸 아주 좋아하는 친구.
잠깐만. 상협 씨 혹시 백곰 본 적 있어요?
실제로 본 적은 없죠?
곰은 사람 어떻게 해요?
찢죠?
곰 캐릭터는 경쟁자가 많아서 레드오션이에요. 이게 찢겨요.
저 디자이너 전상협이에요.
디자이너였어?
이 친구는 리노, 공룡이에요.
이게 버섯이에요? 뭐야 이거?
빙하에서 깨어나자마자 솔을 만나서 솔을 엄마로 생각하지.
세계관 미친.
뭐 동화의 아버지 안데르센이세요? 뭐 이솝이야? 좀 우리끼리 말했던 방향대로 좀 캐릭터 디자인을 해주셔야죠.
진짜 창작의 고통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. 나 진짜 이럴 때마다 고통스러워요.
그거 하나만 말해줘요. 저거 눈구멍이에요?
아, 뭐 디자인적 허용 이런 거예요.
콧구멍이에요?
이 친구는 더 대박이야. 이름은 슈. 성격은 인프제인데 SNS상에서는 ENFP로 변해요.
이제 하다 하다가 SNS를 해요, 여우가?
시대에 맞춰서 가줘야지. 요즘 MBTI가 얼마나 핫한데.
손발도 짧아가지고 그거 SNS나 할 수 있어요?
상상하고 꿈꾸면 모든 게 현실이 되는 그런 세상이라고요. 형님 그거 너무 현실적이어서 그게 문제야.
꿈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거를 크게 만들어가지고 이거 호수 위에다가 띄우자. 그러면 SNS에서 난리가 날 거 아니야. 여우가 이만하니까 VR 가상현실 메타버스를 이거 완전 룰루 랄라지 그냥.
아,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미 룰을 알아요.
이름 방금 지은 거지 지금.
아니다, 아니다. 나 원래 처음부터 룰을 알아고 쳐서.
그럼 누가 룰루고 누가 랄라야?
그냥 같이 있으면 룰을 알아요. 얘네는 이제 물개, 몰리, 두더지예요.
진짜 혼자 있고 싶다.
회사 가서 또 스타트업이니까 또 복지 같은 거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스타트업이었어?
주 4일 탄력 근무제 어때요?
회사 야외를 이렇게 동물들 많잖아요. 그냥 아프리카로 갑시다.
펭귄 보러 남극을 가고 야유회는 아프리카에서. 우리 회사가 꿈이 되게 크긴 하다.
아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투자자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.
네.
우리가 이렇게 실력이 다 좋은데 우리 열심히 했잖아, 3년 동안.
네. 저 지금 전화 왔는데 저희 캐릭터를 좀 키워서 호수에 띄우고 가상현실 메타버스 개발한 다음에 콜라보 하자는데요.
누가?